자, 얼마 먹었죠? 이제 금액 낮출 차례지. 딱 두 배 낮춰, 두 배 낮췄습니다. 반토막. 이거 이러면 또 마틴 갑니다. 이거 이러면 또 마틴 들어갈게요. 육이야. 쓰리사. 팔 고맙지! 쓰리 사이즈 육. 너무 고맙지. 먹었으니까 고정금액 그대로 가다가 한번 틀린다 마틴 세려 박을게요. 육십 갔다가 틀린다 백 갈게, 가겠습니다. 천천히 우리 형님분들과 소통하면서 승률방송, 코믹방송 이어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 있을까? 꿍! 타이 고맙지. 타이로. 타이 나와도 절지 않고 들어갔. 들어갔. 야, 한번 패해야 금액 올라갑니다. 이렇게 연승 구간일 때가 있고 또 저 스타일이 그래요. 먹을 때 팍 먹고 이럴 때 팍 내려가. 일 대 한 끝으로 투타이 고맙지. 타이의 왕자 유튜브 비제이 이뽕 let's go 가져오시고 타이 두 번 먹었으니까 금액 좀 올릴게요. 풀로 타이 귀신.